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오늘은 원장님들에게 카카오톡에 메일 기능이 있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합니다. 먼저 카카오도 메일이 있다는 걸 혹시 아셨나요? 뭐 네이버라든지 한메일 등등 여러분이 많은 메일을 사용하시는데, 제가 여러분하고 강의를 하려면 줌 링크를 드려야 돼서 메일 주소를 이제 구글 폼으로 받고 있잖아요. 근데 카카오 메일을 사용하시는 분이 거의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편리하고 좋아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카카오를 활용한 학원 서비스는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메일이 있어야지만 여러분이 좀 편리한 점이 있어서 오늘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카카오 메일을 왜 만들어야 되냐? 나는 기존에 잘 쓰고 있는 메일이 있다. 메일 관리하기 어렵다 라고 하실까봐 왜 카카오 메일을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쓰고 있는 기능 중에 가장 간단한 기능인데요. 만약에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메일을 여러분이 확인하셨을 경우 여기 위에 보면 톡 비서 조르디라는 게 있지요. 이 조르디가 저에게 이렇게 바로 카톡으로 알람을 보내줘요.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어요. 상대방이 메일을 확인했어요. 라고 알려줍니다. 또 옆에 봤더니 톡비서 조르디한테 저희는 이제 카톡 채널로 아이들 수학 테스트, 영어 테스트 진행을 하는데 그 테스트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테스트 하자마자 제 메일로 아, 이렇게 카톡 알람으로 오기 때문에 아, 지금 누가 나한테 테스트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는데 일단은 어쨌든 필요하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메일은 어디로 들어가야지 할 수 있느냐라고 하시면 카톡에 들어가시면 하단에 땡땡땡이라고 세 개짜리가 있어요. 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카카오 메일의 모양이 보입니다. 이런 메일 모양이 보여요. 땡땡땡 모양으로 들어가면 메일이라고 적혀 있고요. 메일을 개설 안 하신 분들은 누르면 카카오 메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메일 만들기를 클릭하시는 거죠. 그래서 메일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어떤 걸로 만들 건지 여기에다가 아이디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네이버에다가 여러분이 새로 아이디 만드시려고 하면 웬만한 아이디는 다 있기 때문에 사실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걸로. 저는 이제 맨투맨 키즈라는 카카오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학원 이름, 여러분이 쓰고 싶은 이름이 있다면 그래도 아직 네이버보다는 카카오 메일 사용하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요거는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저희 딸한테 메일 만들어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은서 딸이라서 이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넣고 입력만 하면 돼요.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지 않다면 바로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르면 여러분의 메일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확인하실 때는 다시 땡땡땡 들어가셔서 메일 누르시면 여기서 메일도 간단하게 작성하실 수 있고 여러분이 메일을 통해서 받는 것에 대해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죠르디라는 톡 비서가 여러분에게 생기기를 바라고 오늘 한번 카카오톡 메일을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